기간으로만 보자면 한 육 개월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준영 배우한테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
제가 여태껏 촬영해온 작품들 중에서 단연 가장 많은 액션을 했고요.
이상하지? 오늘 되게 피곤하지? <laughs>
서로한테 되게 좋은 에너지를 준 것 같아서 즐거운 현장이었습니다.
그 감독님한테 여쭤봐야겠지만 이게 웃기잖아. 뭐 하는 거야? 복싱 기대주니까 위에 합만 좀 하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 시민이의 주 무기가 발차기였더라고요. 돌려차기도 있고 찍기도 있고 뭐 옆차기도 있고.
한수광이라는 친구가 무에타이 경력이 꽤 길어서 타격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. 당구장에서 원테이크로 좀 길게 가는 컷들이 마치고 나니까 뭔가 큰 산을 하나 넘었다. 굉장히 뿌듯했던.
진짜로 경기하는 것처럼 되게 열기가 뜨거웠던 기억이 나요. 굉장히 굉장히 많이 더웠었거든요. 링 위에 올라와 있던 사람들이 약간 소금이 낄 정도로 되게 재밌었어요. 되게 뭔가 열정이 뿜뿜 하는 그, 그런 공간이었었던 것 같아요. 어디 가면 그냥 이렇게 할까요? 아니면 뭐 어, 이렇게 할까요?
첫 번째 게 저는 첫 번째 난 두 번째.
첫 번째? 두 번째?
저 두 번째요.